삼권 분립 파괴하고 의회를 신여화하겠다는 독재 선언입니다. 독재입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진 독재, 견제와 균형이 사라진 독재, 대한민국의 오직 대통령만 보이는 독재입니다.
망설이는 듯 했지만 정세균 전 국회의장이 문재인 정부의 두 번째 총리 후보자 지명을 받아들였습니다. 국회의장은 삼권 분립, 입법부의 수장이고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장입니다. 의전 서열이 대통령 다음이긴 하지만 삼권 분립의 한 축으로서 국회의장은 대통령을 견제해야 될 때는 견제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국회를 대표했던 정세균 전 국회의장이 행정부 수장 밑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대한민국 국회를 문재인 대통령 하위 조직으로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즉, 차라리 정세균 전 의장이 대선 후보를 나갔으면 나갔지 총리를 한다는 것은 역시 지들끼리 돌아가며 해먹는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정 전 의장이 국회 의사봉을 잡았던 것이 오래된 일도 아닙니다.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처리한 국회의장입니다. 탄핵 사태 때 추미애 전 민주당 대표를 법무장관에 지명하더니 정말 가관입니다. 지난번엔 세월호로 정권을 잡더니 이미 권력을 잃어버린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용해서 또 총선 치러보겠다는 더러운 정치적 술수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국정 책임자들을 등용할 자격이 없습니다. 어떤 인사가 무엇에 유능하고 적합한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인사가 더 표가 되는지 그 생각만 하고 있는 소위 시정잡배 정치꾼과 다를 게 없습니다.
전 국회의장 정세균 의원을 총리로 지명한 문재인 대통령, 삼권 분립 파괴하고 의회를 신여화하겠다는 독재 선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삼권 분립을 무참히 짓밟고 국민의 대표기관 의회를 신여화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오늘 새 국무총리 후보자로 정세균 의원을 지명한 것은 70년 대한민국 헌정사의 치욕이고 기본적인 국정질서도 망각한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보여주는 폭거입니다. 대한민국은 권력의 견제를 위해 삼권분립 원칙을 헌법에 명시하고 있으며 국회의장은 입법권의 수장으로 대통령의 권력을 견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국회의장의 신분과 역할이 이러한데도 지명을 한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를 받아들인 정세균 전 국회의장, 정세균 의원이나 두 사람 모두 헌법, 민주에 대한 개념 상실이고 부끄러움조차도 모르는 그런 처사입니다.
전 국회의장은 대통령 및 국무총리로 만들고 현 국회의장은 대통령에게 충성하면서 정권의 입맛에 맞추어 불법 의사봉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독재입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진 독재, 견제와 균형이 사라진 독재, 대한민국의 오직 대통령만 보이는 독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즉각 전 국회의장 정세균 의원에 대한 지명을 철회하십시오. 정세균 의원도 구차한 정치 연명을 위해 국회를 행정부에 가져다 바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정세균 의원 한 사람 때문에 대한민국 국회의 권위가 이토록 처참하게 땅바닥에 처박혀서야 되겠습니까? 청문회가 열리는 것이 수치입니다. 청문회까지 오는 것이 몰상식입니다. 자유한국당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헌법이 정한 삼권 분립의 원칙, 국민의 대의기관인 의회의 본령을 지키기 위해 투쟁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의 지명 철회를 촉구합니다.
정세균 총리 후보자에 대한 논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정세균 전 국회의장을 국무총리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국가의전서열 2위인 국회의장을 지낸 인사가 의전서열 5위인 총리로 가는 것이 입법부 수장이 또 행정부 2인자가 되는 사상 초유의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전직 국회의장을 총리 후보자로 지명한 대통령은 국회를 행정부의 하위기관으로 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수락한 후보자는 자신이 의장을 지낸 국회의 권위를 스스로 허무는 행위를 했습니다. 최근까지 정 후보자는 총리 후보자로 거론되자 본인 스스로 어떻게 의장이 총리로 갈 수 있나라고 말씀해 오셨습니다. 국회 본회의가 열리면 국회의장은 총리로부터 경례를 받는 자리입니다. 이제 정 후보자가 총리에 임명되면 그는 본회의장에서 후배 의장에게 경례하고 입장을 해야 합니다. 참으로 웃지 못할 촌극이 벌어질 것입니다. 정 후보자는 과거에도 열린우리당 의장을 역임했다가 산업자원부 장관직을 수락해서 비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양지만 찾아다니는 정 후보자의 이력 관리에 국민들은 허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정 후보자가 청문회장에서 국민들에게 뭐라 변명할 건지 지금부터 궁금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추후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국무총리 후보자의 능력과 절차를 꼼꼼히 검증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킵니다.